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저기 잠깐 문의 들어온 게 있어서 그걸 영상으로 잠깐 남겨서 유튜브에 올리고 영상을 보실 수 있도록 예, 해드리려고 지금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일단은 오늘 문의 들어오신 거는 파트 하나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나누냐 라고 하는 문의를 조금 주셨어요. 그래서 원래 지금 저한테 보내주신 파트 형상이 뭐 그거를 사용할 수는 없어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조금 만들어서 진행을 할게요. 어, 대략 한 뭐 십, 어, 이십. 그러니까 저한테 문의 주신 거 되게 간단한 파트거든요. 그래서 대략 만들게요. 그래서 어떤 상태로 지금 문의가 왔냐면 지금 한 여러, 아, 십은 좀 무리일 것 같고, 십 말고 여기를 한 오 정도로 하고, 여기는 한 십으로 대략, 뭐, 아니, 십 너무 크네요. 그냥 오에 오로 할게요. 오에 오로 하고, 자, 대략 이렇게 만들면, 지금 어떻게 하시냐면 이쪽에 있는 이 면 기준으로 해서 이 파트와 이 파트 두 개로 나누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이게 안타깝게 왼쪽에 트리를 보시면 지금 요렇게 지금 뭔가 그냥 하나예요. 하나의 덩어리이기 때문에 안 돼서 이거를 나누시고 싶으시면 얘랑 얘랑 바디가 나눠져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옵션 중에 바디 합치기란 걸 풀어 놓으시면 지금 보면 아까 없던 이런 solid body라는 형상이 두 개가 생기세요. 그러면 이 녀석 바디 따로, 이 녀석 바디 따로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 이걸 두 개를 내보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름을 원하는 걸로 뭐 에이 원 그리고 에이 투 뭐 이런 식으로 바꾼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 눌러보시면 뭐 여기에 보면 바디 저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디 녀석을 세 파트로 저장해 준다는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바디 저장 누르시고 이름은 자동 지정하면 음, 잠시만요. 여기 체크를 해놓고 아, 아, 지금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제가 이거는 이게 여기 저장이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테스트를 하는 거니까 저장을 좀 할게요. 저장을 하는데 일단 바탕화면에 그냥 테스트로 일 번으로 저장을 할게요.
저장을 하면, 그러니까 이게 원래 저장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 파트는 저장이 안 돼 있으니까 그 얘기가 나온 거고요. 다시 이제 바디 저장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름 자동 지정을 하면 아까 전에 거기 바디에 이제 각자 정해준 이름 있죠? 그게 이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뭐 이거를 어셈블리로 만드실 거면 어셈블리로 해서 어셈블리 작성해서 요걸 하시면 되고요. 그 안 하실 거면 체크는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서 확인을 누르면 지금 요런 식으로 화면이 이렇게 뭐, 뭐 파생되면서 단위가 간다는데 그냥 베이스 어차피 기본 녀석의 단위를 따라갈 거니까 얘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런 식으로 해서 지금 바디 저장이라는 옵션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화면에 아마 요런 식으로 이제 깔리게 될 거예요. 에이 원, 에이 투. 그 대신에 조금 안타까운 건 뭐냐면 그 해당 그 바디에 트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덩어리만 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 기능 사용해서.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여기에서는 바-, 어, 추가해서 수정하는 건 되는데 밖에서 이제 그 뭔가 이게 원래 있던 원본 녀석을 수정하는 건 불가능하시고요. 그거는 여기 가서 따로 다시 수정을 해 주셔야 돼요. 그 대신에 이렇게 위에 가서 이거, 이거를 꺼놓고 여기서 수정하고 다시 아마 풀어놓으면 그 상태 똑같이 갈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점들은 좀 주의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간단하게 문의해 주신 내용은 여-, 영상 한 오 분 컷으로 해서 끝낼 거고요. 그래서 뭐 문, 문의가 있으신 거는 다시 한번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